정부가 성탄절이란 용어 대신 기독탄신일이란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기독탄생일, 천구백칠십 년부터는 기독탄신일로 사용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명칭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최근 고용노동부가 각 사업장에 보낸 관공서 공휴일 규정에 따른 공휴일과 대체 공휴일 안내 공문입니다. 공문을 살펴보면 유독 십이월 이십오일 기독 탄신일이란 단어가 눈에 띕니다. 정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리는 성탄절이란 용어 대신 한국교회에서는 다소 생소한 기독탄신일이란 명칭을 사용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사혁신처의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면 제이조 십에 십이월 이십오일 기독탄신일로 명기돼 있습니다. 때문에 성탄절로 명칭을 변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사혁신처 관계자에 따르면 천구백사십구 년 처음 생긴 규정으로 당시 한글보다 한자를 선호했던 상황으로 그리스도를 한자로 기독으로 표현해 기독탄생일로 명기했고 이후 기독탄신일로 변경해 사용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다 사십구 년 당시에는 보통 이제 한글보다는 한자를 그 선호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독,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안 하고 기독 탄생일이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칠십 년도에 이제 석가 탄신일이 생기면서 기독 탄생일도 기독 탄신일이 된 거고요.
석가탄신일은 이천십칠 년 당시 불교 종단이 인사혁신처의 요청에 협의와 논의를 거쳐 부처님 오신 날로 명칭을 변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한국교회 내에서는 기독탄신일이 현재 널리 사용하고 있는 성탄절로 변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 시대에 또 기독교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성탄절, 때로는 크리스마스라는 명칭이 적절하게 정부 문서에서도 사용될 수 있도록 변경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교단들과 협의해서 적절한 방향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독탄신일이란 공휴일 명칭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기관이 일치된 의견을 인사혁신처 복무과의 공문으로 요청해야 합니다. 종교 관계자들과의 간담회 등 논의를 거친 후 입법 예고 후 국무회의를 통해 최종 확정됩니다. CTS뉴스 최대진입니다.